그리고 이번 주 한 주 동안 굉장히 글로벌에서의 투자 소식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뭐 폭스바겐 그룹도 구십구조 원 투자하겠다. 스텔란티스, 그러니까 피아트, 크라이슬러, 그 다음에 푸조, 시트로엥, 여기서 합한 스텔란티스에서도 전동화에 사십조를 투자하겠다. 그 외에 그 바로 전주에는 볼보, 뭐 각종 브랜드들이 전동화에 굉장히 많이 투자를 하겠다라고 밝혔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좀 이야기 좀 해주세요.
네, 이 부분은 제가 이제 작성을 했는데요. 이제 어, 가장 먼저 발, 이제 이달 들어서 가장 먼저 발표된 게 스텔란티스입니다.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전동화에 사십조 정도 투자를 하겠다고 했는데 여기서 되게 흥미로웠던 게 뭐냐면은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네 종류나 만들겠다는 거였고요. 이제 또 다른 하나는 산하의 브랜드가 정말 많잖아요. 이 브랜드들의 특성을 좀 반영한 전동화 브랜드로 거듭나겠다는 얘기를 좀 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가장 인상적인 게 닷지였는데요. 닷지가 사실 이제 크라이슬러 이제 램이 램이 픽업트럭 사업부로 분사된 이후에 사실 존재감이 되게 많이 떨어져 있었는데 지금 이제 팔고 있는 다 이제 챌린저라든지 차저라든지 이런 머슬 모델들을 전동화해서 약간 아메리칸 머슬을 지향하는 전기차 퍼포먼스 브랜드로 지향 이제 거듭나겠다 이런 전략을 내놨습니다. 뭐
지금 에스엔에스 담당이 이제 화석 기자인데 에스엔에스에서는 굉장히 좀 반응이 안 좋았죠, 요 기사에 대해서.
네.
American muscle car랑 전기차 이 조합이 상상이 가십니까, 솔직히?
그건 맞 그건 맞아 진짜.
네.
할리 데이비슨 그 뭐죠?
라이브와이어.
라이브 와이어? 그런 느낌이죠.
음.
아니, 뭐 머슬 카 되게 좋아하잖아요, 권영 기자는. 그럼 뭐, 머슬 카의 전동화 어떻게 보세요?
이거를 제가 좀 큰 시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전기차 시대가 가면은 그냥 스킨놀이에 가까운 자동차 모델들이 되지 않나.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
껍데기만 다른 차들 투성일 거다.
결국에 네, 결국에 전기 모터라는 특성상 이 출력을 조절하는 게 굉장히 쉽잖아요. 뭐 배기량을 늘릴 필요도 없이 그냥 모터만 가지고 이렇게 내연기관의 그 복잡한 기술보다는 확실히 쉬운 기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걸 가지고 이제 플랫폼도 다 공유하고 거기다 이제 위에 머스탱의 껍데기를 씌우면은 머슬 카 전기차가 되는 거고, 세단의 껍데기를 씌우면은 그게 세단의 전기, 세단 전기차가 되는 거고, 약간 이런 좀 전기차가 맞이해야 할, 전동화 시대에 맞이해야 할 필연적인 그 손, 손실?
음,
음.
손실?
그 감성은 이제 맛볼 수 없는 거잖아요.
음,
다 뭐 브이팔 엔진이 거르렁거렁 되는 게 V 뭐 머슬 카의 핵심인데, 그런 거는 이제 전동화에서는 맛볼 수 없는데, 그거를 단순히 그 특- 브랜드 특성에 맞게 올렸다고 해서 그게 진짜 전, 진짜 머슬 카냐 라고 하면은 그냥 전동화 시대에 나온 머슬 스킨이다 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 모든 전기차가 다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음, 음,
저는 뭐 스텔란티스의 브랜드가 굉장히 많잖아요. 합쳐졌으니까 뭐 크라이슬러, 피아트, 뭐 푸조, 시트로엥 뭐 다 중에 나머지 브랜드들은 전동화에 대해서 뭐 따라가는 게 맞다고 보는데, 저는 조금 걱정되는 것 중에 하나가 지프.
네. 지프요.
지프
아,
그나마 스텔란티스에서 좀 잘하는, 잘 나가는, 먹고 살만한
먹고 살만한
네.
괜찮은 브랜드가 지프인데, 지프의 전동화를 했을 때 기존의 랭글러를 가지고 사람들이 그 열광하던 팬들, 브랜드의 충성심들이 유지가 될까? 물론 뭐 사륜구동이나 이런 뭐 오프로드 시스템 자체에 대해서는 전동화 시스템이 훨씬 더 좋을 수도 있지만, 약간의 그런 감성적인 느낌에서 이 전기차를 할 때 지프 브랜드의 기존 고객, 신규 고객들이 어떻게 받아들일지 저는 조금 궁금한 것 같고, 폭스바겐 그룹 뭐 이야기도 한번 해주시죠.
음. 네, 폭스바겐 그룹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전에 발표했던 배터리 자체 생산이라든지 이런 계획들의 좀 연장선을 얘기를 했는데요. 이제 일단 이천삼십 년까지 전기차 판매 비중을 오십 퍼센트까지 높이고 이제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중립을 달성하기 위해서 구십팔조 팔천팔백억, 그러니까 거의 구십구조 원을 쓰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영업이익 목표치도 올렸고, 스텔란티스랑은 다르게 이 기존에 쓰고 있던 엠이비라든지 피피이라든지 이런 전기차 플랫폼을 넘어서 이제 뭐 엠큐비라든지 뭐 엠엘비라든지 이런 내연기관 플랫폼까지 모든 플랫폼을 통합한 단 하나의 플랫폼으로 자동차를 생산을 하겠다는 계획까지 내놨어요. 이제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뭐 지난번에 자급 이제 지난번 배터리 데이 때는 이제 노르웨이랑 이제 독일 두 군데에 이제 아 죄송합니다. <laughs> 여섯 군데 기가팩토리 중에 이제 노르웨이, 독일 두 군데만 발표를 했는데 이제 추가 후보지로 이제 세 번째 기가팩토리로 저희 스페인을 결정을 해가지고 이제 이쪽에서 이제 배터리 생산하겠다는 계획도 발표한 상태입니다.
폭스바겐은 좀 어떻게 보세요?
하나의 플랫폼을 사용하겠다고 했는데 사실 폭스바겐 그룹은 저는 수직 계열화가 잘 돼 있다고 보거든요. 정말 저렴한 브랜드부터 정말 비싼 브랜드까지 있는데 소비자들이 이해를 해줄까요? 네 차랑 내 차랑 같은 플랫폼이다.
그러니까 스코다랑 벤틀리를 똑같은 플랫폼으로 만든다.
그렇죠. 저는 이해가, 그러니까 물론 플랫폼에 따라서 튜닝하고 만들기 나름이겠지만 분명히 그거에 대한 욕은 좀 먹긴 할 거예요.
이미 욕 먹고 있잖아요. 네. 폭스바겐 투아렉에서는 그런 이야기 하잖아. 우리 어, 하이, 어, 벤테이가랑 플랫폼이 같아 라고 밑에 브랜드 입장에서는 좋을 텐데 위에 상위 브랜드 입장에서는 좀 나쁠 수 있죠. 그래서 그게 영향을 미칠 거다.
이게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모자라다는 건 아닙니다. 이 플랫폼이 상위 모델에 쓰인다고 기술적으로 모자란 건 아니지만 그 이미지를 어떻게 탈피할 거냐.
음,
분명히 이것도 고민은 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확실히 폭스바겐 입장에서는 고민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이거는. 권지용 기자는 어때요?
저도 사실 이거랑 마찬가지로 그 아까 말씀드렸던 얘기의 연장선 같이 스킨 놀이, 똑같은 뼈대를 주고 여기다가 가죽을 잔뜩 넣으면 벤틀리가 되는 거고 플라스틱을 잔뜩 넣으면 폭스바겐이 되는 거, 이렇게 되는
아, 그렇게 볼 수 있네.
스코다가 아니고 폭스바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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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적절히 쓰면은 그래, 그래서 이 결국엔 전동화 시대에 이 기존의 내연차 사업자들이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른 것 같은데 폭스바겐 일단 이렇게 간다니까 한번 어떻게 믿어봐야죠.
플라스틱이라서?
지금까지 잘해왔으니까.
음.
저는 요 뭐 폭스바겐, 스텔란티스, 볼보 내 발표들을 보면서 제일 좀 인상적이었던 게 배터리였거든요.
아, 배터리요. 네.
자체 배터리를 생산하겠다.
내재화라고 하더라고요.
자기들이 배터리를 직접 생산하겠다. 그런데 그걸 보면서 두 가지 생각이 든 게, 첫 번째는 삼성, LG, 에스케이는
네.
에스케이.
어떻게 될까? 라는 게 첫 번째 질문.
음.
두 번째 질문은, 야, 현대차는 뭐 하고 있는 거지? 뭐 플랫폼은 뭐 이지엠피 같은 공용 플랫폼을 만들고 있지만 현대차에서는 배터리에 대한 직접적인 생산 기술을, 생산 기지를 만든다던가 투자를 한다는 발표가 이때까지 없었거든요. 근데 뭐 폭스바겐, 글로벌 일 위 폭스바겐부터 시작해서 지엠은 LG랑 같이 합작사를 만들었고 이미 만든 상황. 테슬라는 자체 배터리, 뭐 볼보도 자기가 자체적으로 한다고 했고, 스텔란티스나 다른 모든 브랜드들이 직접 생산을 한다는데, 우리나라에 있는 사람이라서 그런지 더 그런지 모르겠지만 현대차 그룹 그리고 삼성, LG, 에스케이 요들 이들이 어떻게 할지가 좀 궁금해요.
음.
근데 뭐 물어보면 이제 좀 입장은 다 다르긴 하겠죠. 다르긴 할 텐데 요런 것도 뭐 저희 시간이 되면 다음에 뭐 뉴스와 별개로 한번 다뤄 토의나 이야기를 좀 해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 다음 기사가 하필 또 삼성전자인데,
네.
삼성전자 기사가 두 개가 있었어요. 저희 그 홈페이지에 삼성전자 기사가 잘 올라오진 않는데 하필 이번 주에 두 꼭지나 올라왔는 게, 어, 하나는 이제 전기 수소차로 법인차를 다 교체하겠다.
그렇죠. 네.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됐습니다. 네.
협력사 진출입하는 차까지 디젤차를 제한하겠다.
음.
물론 이제 뭐 대형 차나 특수 차량 같은 경우에는 유예를 주겠지만 요 기사가 하나였고, 하나는 이제 차량용 센서 이미지, 이미지 센서에 사-, 삼성전자가 진출한다.
네.
이 두 가지 기술이었는데, 아, 두 가지 기사였는데 어떻게 좀 보세요?
저는 일단 삼성전자가 법인차를 전기수소차로 다 교체하겠다는 걸 두고 지팔십 전기차랑 다 생각이 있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법인차.
그렇죠.
아,
임원차 분명히 수요 많을 거거든요.
분명.
임원이 지금 탈만한 고급스러운 전기차가 사실 지팔십밖에 없어요.
아니, 또 그렇네요.
예. 삼성이니까 에스디아이 배터리가 들어가는 차를 사지 않을까? 라고 생각했어요.
그러, 그렇게 하려면 또 수입차로 가야 되는데
아,
그러면 비엠더블유,
국내 정서상 임원이 수입 전기차를 탄다 이거는 쉽지 않을 것 같고요.
음,
그렇죠. 현대차 제네시스
네.
제네시스.
이지팔십
지팔십 전동화 모델입니다.
네.
음, 전동화 모델
네.
그리고 이제 영업용으로는 전부 아이오닉 파이브를 쫙 뿌리는 거죠.
아이오닉 파이브.
네.
아, 그리고 그 뭐 이렇게 공장 내에서 다니는 거는 포터나 봉고 이브이로
아,
음,
바꾸고,
초반에 보통
정말 일 톤은 어쩔 수 없이 포터나 본 거 써야겠네요.
음.
그렇겠죠.
네.
그리고 뭐 엑시언트 수소차도 있으니까 대형 물류는 엑시언트로 하고, 현대차가 좀 친해지려나?
아, 그러네요. 네.
라고 생각하나요?
그러게요. <laughs> 네.
네, 어떻게 보세요?
어, 일단 지금 사실 뭐 국산차 제네시스도 계획이 있다라고 얘기하셨, 얘기하셨는데 저는 좀 다르게 생각하는 게 사실 뭐 우리나라 재벌 총수분들 이제 수입차도 많이들 타시잖아요.
음.
네. 이제 그런 거 보면은 뭐 삼성 에스디아이 배터리 쓰고 있는 뭐 포드 링컨이라든지 비엠더블유에서 나올 전기차로도 바꿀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그런 것들이 좀 있고.
이 댓글 보니까 국회의원들하고 장관급 이야기가 굉장히 많긴 하더라고요.
네. 네.
그거는 뭐 고기와 별개로 삼성에서는 포드와 비엠더블유 쪽이 더 유력하다.
네. 네, 에스디아이 배터리를 쓰는 네, 그런 브랜드로 쓸 수 있지 않겠나.
어, 음.
르노 삼성 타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르노.
르노 삼성 지분이 아직 조금 있긴 해요.
네.
네.
아직 조금 있긴 한데 르노 삼성 전기차라고 하면 뭐
조회.
조회.
조에?
조회, 조회.
트위지?
아, 되게 되게 소탈하시겠네.
아.
국회 불려갔는데 조회 타고 오셔갖고 이제. 네.
어, 조에 타고 직접 운전해서, 아, 국감 때.
네. 네. 그쵸. 네.
뉴스는 되겠네요, 확실히.
국감 때. 그러니까요.
그리고 이 이미지 센서 시장 진출도 하나 있었는데 이건 좀 어떻게?
네. 어, 일단은 삼성전자가 이, 이 론칭한 제품 이름이 아이소셀 오토 포 에이씨라는 제품인데, 이 아이소셀 오토라는 게 삼성전자가 만든 차량용 이미지 센서 브랜드입니다. 이 브랜드가 런칭한 게 이천십팔 년인데 십팔 년에 런칭을 했지만 아직까지 관련 제품이 나오진 않았거든요. 그래갖고 좀 상당히 주목되는 제품인데, 사실 아시겠지만 삼성전자가 이미지 센서 시장에서는 상당히 모바일에만 주력을 해왔고 모바일용 이미지 센서만으로 소니에 이어서 이 위거든요. 소니는 근데 모바일 외에도 다른 다양한 분야에서도 공급을 하고 있고, 삼성은 모바일만으로 이 위. 그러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좀 소니를 추격을 하기 시작하려는 의도가 아닌가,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주영 기자는 어떻게 봐요?
이게 지금 자료 사진이 있는데 이, 물론 이미지 관련된 기술이기 때문에 뭐 대부분의 기술이 카메라 위주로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삼성이 시도하는 게. 근데 테슬라가 그 라이다 센서를 뺐다고 한창 욕을 먹었었죠. 이러, 이 삼성도 이렇게 카메라를 자꾸 위력으로 미는 거 보니까 라이더가 꼭 답은 아닐 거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요.
음,
음.
삼성이 요 이미지 센서, 차량의 이미지 센서를 가지고 자율주행 쪽으로도 좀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아무래도 이게 지금 그 단순히 뭐 단순히 뭐 후방 카메라의 용도만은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단순한 후방 카메라의 용도만은 아니에요, 이게. 네.
그리고 이렇게까지 기사화 될 정도로 이런 뭔가 이슈화 될 정도로 내, 내보인 기술인데 이거를 지금 다른, 다른 자동차 회사들이 다 하고 있는 걸로 후발주자로 들어가겠다? 이건 아닌 것 같고, 이거를 이- 활용해서 뭔가 그 휴대폰하고 연동하는 그런
음. 아, 휴대폰과 연동한.
음,
Connected car.
connected 이런 뭐 다방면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Connected car.
음.
이게 들어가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네. 자료에서 약간 힌트가 있었던 것 같은 게 나와 있는 이제 자료에 나와 있는 걸 그대로 말씀드리면은 이제 센서 노출 시간을 늘려서 엘이디 조명 인식률을 저해시킬 수 있는 플리커 현상을 완화시켰다고 나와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신호등을 좀 잘 읽을 수 있게 했다고 했거든요. 후방 카메라나 전방 카메라로만 쓸 거면은 후, 캄, 이 신호등을 인식하고 말고 하는 건 사실 그렇게 중요하지 않잖아요. 보이기만 하면 되는 거지. 신호가 바뀌고 이렇다는 걸 인지를 할 수 있는 기능까지 들어갔다는 거는 분명히 자율주행까지 염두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 기자. 어때요?
그리고 삼성전자 내부에서도 이 자율주행 기술이랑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는 품목이 굉장히 많잖아요. 파이브지 기술도 그렇고.
음.
통신.
네, 통신. 그러니까 이걸 잘 키우면은 먹거리가 많아지는 겁니다. 여러 식구들이 다 같이.
하, 역시 뜯는 제 진행자답네요.
근데 나는, 그러니까 저는 생각하는 게 아까도 뭐 폭스바겐 때도 얘기했지만 삼성이나 LG, 뭐 에스케이는 약간 제껴놓고 삼성이나 LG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 센서, 뭐 배터리, 아이티, 통신 다 있잖아요. 그럼 자기들이 직접 만든 게 낫지 않을까? 아, 왜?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laughs> 네.
그러니까 물론 삼성이나 LG에서 입장은 어, 그 고, 고객사들의 이탈. 지금 충분히 배터리를 잘 공급하고 충분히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잘 공급하고 있는 상황에서 자기네들이 직접 차를 만든다고 했을 때 고객들이 이탈할 수 있다라는 두려움 때문에 이거를 이제 전기차 시장 완성차가 아니라 우리는 top tier로 공급사로서의 이제 세계 최고를 지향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해요.
음. 음. 음.
근데 이게 이거는 뭐 약간 길게 보자면 삼성이 반도체로 한번 찍었고 모바일 가지고 이제 갤럭시 뭐 안드로이드를 가지고 또 한번 찍었잖아요.
음. 네.
세 번째로 전기차인데 LG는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하이닉스로 넘어가긴 했지만 통 뺏겼는 상황. 모바일에서도 피처폰 가지고 뭐 초콜릿 프라다 가지고 하다가 어, 스마트폰 못 넘어가서
네.
철수했죠.
박살났고, 지금 전기차가 세 번째 파도라고 하는데 전기차 부분에서 배터리, 뭐 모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통신 뭐 다 갖고 있거든요. 사실 볼트 같으면 사실 저는 LG가 거의 다 만들었다고 봐요. 지엠이 아니라.
볼트는 네.
근데 얘네 이렇게 어영부영 하다가 지금 아까도 나왔던 폭스바겐이나 스텔란티스나 이런 애들이 다 자기들 배터리 직접 만든다고 하는데 LG도 어영부영 우리 공급사로 부품사로 tier one을 원합니다 라고 하다가 다 뺏기지 않을까.
음.
그러니까 삼성은 뭐 논외로 치더라도 LG는 요 세 번째 파도인 전기차에 한번 올라타는 게 좋지 않을까 라는 게 저 개인적인 생각. 물론 <laughs> 물론 LG 내부에서도 이런 이야기가 없진 않겠죠.
LG 보고 있나?
없진 않은데 또 LG가 그동안 이렇게 해왔던 걸 보면 쉽게 결정은 안 내릴 것 같긴 하고, 네, 그런 게 뭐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음. 이게 지금 LG가 마그나하고 최근에 합작법인 설립했잖아요. 여기에서 애플카를 만든다 안 만든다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 이걸 한번 지켜보는 것도 좀 관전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네. 또 다음 기사는 하필 어, LG 배터리가 들어간 쉐보레 볼트, 미국에서 또 화재.
네. 네.
리콜을 했고 또 리콜을 했는데 또 불이 났어요.
네.
국내에선 불이 나진 않았지만,
네.
아직까지 국내 화재는 없었고요.
예, 국내에서는 코나만 불이 계속 나고 있고, 예, 미국에서 불이 나서 차도 바꿔준대요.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네.
이건 뭐 어떻게 해? 기자.
일단은 볼트 이브이가 두 번 리콜을 했습니다. 첫 번째 리콜은 아직 원인 규명이 안 됐기 때문에 일단 급한 대로 배터리 충전율을 구십 퍼센트로 제한하자. 이게 일 차 리콜이었고요. 그리고 이 차 리콜은 차에다가 배터리가 뭔가 이상이 있으면은 감지해서 바로 차단하는 그런 소프트웨어를 심는 리콜을 하면서 백 퍼센트로 다시 돌려줬거든요. 사실 이게 그러면은 원인을 해결한 리콜은 아니잖아요.
아, 문제를 모르고 그냥 일단
그쵸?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두 번째도 배터리 정밀 소프트웨어를 탑재했다는 거는 이게 소프트웨어로 개선이 되지 않는다는 거를 어쩌면은 돌려서 인정을 한 게 아닌가.
음.
근데 이제 결국에는 그 소프트웨어도 무색하게 불이 나고 있죠, 지금. 네, 그래서 엔에이치티에스에이 공지, 엔에이치티에스에이가 공지를 했어요, 직접.
미국에서, 예.
십칠 년식에서 십구 년식 볼트 이브이는 실내에 주차하지 말고 밤새 충전기에 물려놓지 말라.
음.
이렇게 경고를 했으니까 이제는 LG화학도 좀 똥줄이 타지 않을까요?
음,
LG화학이 안 그래도 지금 코나 때문에
코나 때문에, 예.
코로나 때문에.
한 칠천억 원 썼거든요. 볼트 이브이까지 배터리 전량 교체가 난다면은 에스케이한테 소송으로 받은 돈을 다 쓸 수도 있습니다, 진짜로. 한 일 조, 이 조 되거든요.
음.
이 바꿔주는 것도 좀 알려주세요. 차를 교환해주는.
아, 요 buyback 프로그램이라고 미국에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제 리콜 차량 이제 미국은 되게 환불 제도가 잘 돼 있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지엠 이제 딜러사들 중심으로 이제 리콜이 문제가 된 볼트 이브이를 다시 사들이는 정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지금 뭐 확인해 보니까 한 칠십 명 정도가 차를 환불을 받았고 한 스무 명 정도는 이제 나 이거 불안해서 못하겠다 이거 딜러사에 반납하고 이제 내연기관 차량으로 대차돼가지고 렌트카를 이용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많은 건 아니네요, 일단.
네.
네, 일단 뭐 백여 대 정도가 배치가 됐는데 전체 판매량에 비해서 일단 그게 많지는 않지만, 예, 많지는 않지만 일단 하고 있다는 거.
네네, 백여 대 정도가. 네. 아주 극소수인 것 같아요. 네. 네.
국내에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 볼트 이브이에 대해서 조금 더 이게 코나 이브이 화재랑 떼놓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네.
배터리 제조사가 아무래도 같은 엘지화학이고
같은 곳이고.
음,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